그리고 나서 3년 있다가 정역을 짓기 시작합니다. 정역에 대해서 정역이 언제 졌냐 논란이 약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역은요, 딱 정역 보면 두 개 나눠 있습니다. 15일언, 11일언이 있는데, 15일언은 그 1884년, 1883년 갑신년에 지었습니다. 어떻게 아느냐? 일부 선생님이 써놨어요, 밑에다가. 거기 보면 갑신년 뭐 몇 며칠 써놨습니다. 예. 그리고 11월이라는 게 있는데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11월에는 그 다음 해인 을유년 해가지고 써놨습니다. 근데 그 날짜를 보면요, 둘 다 그 쓰신 달이 미월이에요. 미월 아니면 신월이에요. 미월 신월이 무슨 의미냐면 금화교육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때가 금화교육입니다. 하나는 화고 하나는 금이 바뀌느냐가 미하고 신하고 관계예요. 자충배 진성 신월 때. 예. 그래서 그 83년, 84년에 2년에 걸쳐서 주역을 만들었습니다. 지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좀 의문이 가는 거 없어요? 뭐냐면 19년 동안 노력해가지고 입도실에서 도를 세웠어요. 그때 19년 세월했어요. 근데 3년이 지나가지고 그때까지도 정역을 하나도 몰랐는데 3년이 지나서 2년 만에 그 어려운 정역을 뚝딱 하고 써버렸어요. 얘기가 돼요, 안 돼요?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 알았는데 3년 지나가지고 2년 만에 그냥 뚝딱, 그것도 그냥 한 세월에 그냥 뚝딱 하고 그냥 정역을 쓰신 거거든요. 이런 데서 의문점을 가지는데, 제가 보는 거, 여기 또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일부 선생님은요, 기본 화두는 아까 지금 여기 얘기했잖아요. 공자가 알려줬잖아요. 괘를 해서 알려주고, 기합야번한 생활에서 알려줘라, 알려주고, 그러니까 알려줬잖아요. 알려줬듯이 그 2년 세월에 그 밑에 보면 정역은 다른 게 아니라 밑에다가 보면은 그 날짜가 써 있어요. 날짜가 뭐냐면, 제가 볼 때는 그 정역을 받은 날짜예요. 그러니까 그 정역은요, 일부 선생님이 만든 게 아니라 받아낸 거예요. 아까 같이 천수상 했듯이, 천수상에서 제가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듯이 그 시절에 받아서 받아 쓴 거예요. 받아 쓴 거예요. 그 날짜가 제가 볼 땐 그 써놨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자꾸 그게 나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 말그대로 크게 성인이죠. 받아서 전달해 주는 게 성인이죠. 자기가 일일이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부 아까 뭐였죠? 일부 선생님한테 그럼 왜 쓰셨냐면 아까 얘기했죠. 모르는 거죠. 이유는. 뜻은 있죠. 뜻은 분명히 있지만은 그 설명할 수 없는 거죠. 일부 이 선생님은. 그 나중에 또 나옵니다. 왜냐면 일부 선생님은 나중에 뭐 하지만은 평생 정역에 대해서 강의한 적이 없어요. 강의한 적이 없어요. 강의해야 주역의 몇 구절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소개하고 이런 것이 있다고 얘기했을 뿐이죠. 한 번도 주역에 대해서 강의해 본 적이 없어요. 이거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 있지만은, 제가 좀 막 얘기를 하면은, 아까 했잖아요. 뜻은 있지만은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모르는 거예요. 예, 예. 자기도 받아 쓴 건데. 그렇게 나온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좀 빨리 가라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해서 괘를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아까 주역 얘기, 정역 얘기했죠. 정역이 어떻게 나왔냐면 아까 같이 그 한 소리 듣는 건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의 그 웬만한 그 경지에 있는 사람들 할 수 있는데 이 주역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이 덕이 정역에 보면 이런 거 있습니다. 뭐냐면 천황은 무의 하는 일이 없고 지황, 땅의 황은 그 재를 싣고 다니고 인황은 착한다 그런 말이거든요. 여기 그 말이 있는데 뭐냐면 그 덕이 하늘에 닿으니까 불능명이다 그랬거든요. 그 덕이 하늘에 닿은 거예요. 하늘하고 땅하고 연결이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천수상한 이 시절이죠. 이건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야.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 시절이 84년, 85년인데 이 시절 때 하늘하고 상을 받아가지고 이때 정역을 그냥 번개 치듯이 그냥 받아서 쓰신 겁니다. 한 순간에 그냥. 그 아까 얘기하는 83년, 84년 그 미월, 신월 요 사이에 그냥 받아서 정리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또 그 하나 증거는 뭐냐면은 그 밑에 글씨 쓰다가 본인 썼으면 거기다가 그냥 자기다가 그냥 김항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 정역에 교정했다 이 말이 나옵니다. 예. 왜냐면 교정했던 건 남의 일을 갖다가 교정했다는 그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교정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예, 그런 여러 가지 봤을 때 하여튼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 보면 이제 불능명이라는 나오죠. 이건 불능명이라는 건 참 이게 아주 희한한 건데요. 이름을 지을 수 없다. 이렇게 하나 땅을 다 가지고 그 정이 나왔는데 이름을 지을 수 없다. 이렇게 돼. 아마 이 불능명 하면 혹시 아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불능명이 왜냐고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 하여튼 나중에 좀 시간이 되면 하고 아니면 뭐 가겠습니다. 예. 어쨌든 일부 선생님은 이름을 지어본 적이 없어요. 정역도 일부 선생님이 지은 정역 용어가 아닙니다. 뭐냐면은 사람들이 후대 사람들이 그냥 정역해서 이제 불에서 정역이라고 좀 부르는 거죠. 일부 선생님이 스스로 정역이라고 불러본 적은 없다. 예. 그리고 여기도 영가무도가 있죠. 영가무도라는 것도 일부 선생님이 영가무도라고 부른 적은 없다는 거죠. 이름을 지은 적이 없다는 거죠. 그냥 여기 누가 영가무도가 지었다는 이름까지 나옵니다, 지금. 예. 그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본 적도 없고, 예. 또 초상화 얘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뒤에 이제 보면 아까 밥 먹고 시간 나오죠. 일부 선생님이 정역을 가르쳐 본 적이 없어요. 예. 궤에 대고 주역에 대한 얘기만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갖고요. 이게 다 이제 이 불능명에 대한 그런 얘기인데 이 이유가 있겠죠. 왜 불능명인지, 왜 이름을 지을 수 없는 건지. 왜? 아까 얘기했듯이 이 불능명이라는 이름은 이건 하늘에서 지켜서 내려온 거예요. 일부 선생님한테 딱 의미는 아니고요. 이 불능명이라는 것은 이제 노자에서 나오는 뭐 도는 뭐 이름을 지을 수 없고 이름을 지으면 도가 아니라는 그런 말이 처음 부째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런 도에 있어요. 그래서 도가 뭔지 를 알려면 아는데 그 도는 이름을 지을 수가 없듯이 이 주역이 정역이 나왔는데 정역은 이름을 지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름을 지으면은 정역은 아니라는 거죠.
때가 됐는데 왜 오라리야지.
예, 그런 의미에서 그걸 실천하면서 일부 선생님은 뭐 이름을 지은 적이 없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해서 하여튼 이렇게 나옵니다. 실천을 하신 분이고요.
한 달만 놓으셔서.
이것이 왜 이 불능명해야 되는 거지? 이것 부분이 사실은 제가 강의하려면 원래 핵심인데 혹시 시간 있으면 제가 할 거고 아니면 뭐 다음 시간에 하든지 어떻게 그건 뭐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일부 선생님은 그 불능명이라는 걸 실현하기 위해서 이름을 짓고 아니고 쉽게 하면 결론이 그렇습니다. 뭐냐면 이름은 그 정역이라는 이름은 지었지만 무라는 얘기예요. 무. 그러니까 비호라는 얘기예요. 비호라는 얘기죠. 그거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유가 아니라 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역은 유잖아요. 무가 나왔으니까. 하지만 그 유를 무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왜 무로 만들어야 되는지 그거를 해야지만이 되는데 그 부분은 하여튼 넘어가고요. 하여튼 무라는 것을 하여튼 하신 분이고요. 그러면은 아무도 아니잖아요. 정역을 열심히 해놓고 열심히 내려서 받아서 정리를 해놨는데 그 긴 세월을 해서 보내면서 해놨는데 그 정역이 그래도 그나마 세상에 좀 알려주고 그래야 되지 했는데 그게 무고 아무것도 안 하면 꽝이잖아요. 근데 일부 선생님 그렇게 갔어요. 근데 정역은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이 120년이 짧은 세월을 흘면서 상당히 퍼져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아니고 웬만한 그 책이 정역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동양 쪽에서 나오고 이 유가 쪽에서 나왔다고도 볼 수 있는 데인데 그것이 지금 이 불교 쪽에서 퍼져 있고 아니면 기독교 쪽에서 퍼져 있거든요, 지금.
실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어떻게 이 다른 세계에 넘어가면서 이게 퍼져 있단 말이에요. 일부 선생님 한 게 아무도 없는데 강연 쪽도 없고. 왜 퍼졌나? 오케이.